야, 사랑이 너 왜 이렇게 짖어? 어? <laughs> 마스크가 잘 안 써지네. 뭐야 이거. <laughs> 차라리 이따 쓰는 게 낫겠다. 안녕하세요. 저 사랑해요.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엄마가 목욕도 시켜줬어요. <laughs> 그래? 얼마나 좋은데. 너무 많이요. <laughs> 그래. <laughs> 옷도 이쁜 거 입었구나. <laughs> 겨울 건데. <laughs> 잘 어울리네. <laughs> 너는 없을 때 산 거야 이거. <laughs> 알고 있어요. <laughs> 저 계속 이 옷 입혀주세요. 사람들이 이쁘대요. <laughs> 그래, 알았어. 계속 입혀줄게. 사랑해, 알았지? 응. 자, 우리 나라도 이쁜 거? 일로 와. 으쌰. 우리 나라도 이쁘게 해줘. 응. 자, 아, 이쁘네. 우리 나라. 응. 다 이쁘다. <laughs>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분들, 기억 속에 있는 분들, 자녀들, 형제들, 아들들 다 사랑해요. 우리 나라 보고 힘내세요. 잘했구나. 우리 두부. 으쌰. 이때지. 아, 떼지.
안녕하세요. 저 두부예요. 엄마하고 산책 나왔어요. 너무너무 좋아요. 목욕도 시켜주고. 아우, 시원하고 좋네요. 냠냠. 어우, 냠냠 맛있다. 엄마 집에 간 남았어요?
간 조금 남았어. 이따 갈 때 해주고 갈게. 알았지?
고마워요, 엄마.
<laughs> 자, 놀아 이제. <laughs> 강아지 데리고 나오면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<laughs> 나라 너 모자 썼냐? 겨울이냐? <laughs> 24, 25일은 크리스마스가 돌아오는 날이구나. 그때는 왜요, 엄마? 그때는 점점점점이라서. 크리스마스 이브 날 사람들 많겠네요. 나라도 아 이뻐 해봐. 손, 나라도 아 이뻐 해봐, 엄마한테. 나라야, 엄마한테 아 이뻐 해봐. 옳지, 아 이뻐, 아 이뻐 해봐. 오빠, 집에서 나한테 막 대들지. 여기서 싸움 한번 해볼래? 내가 너 못 이길 것 같으냐? 오빠 왜 모자 썼어? <laughs> 그냥 쓰여줬어. 오빠 모자 쓰니까 멋있다. <laughs> 고맙다, 동생아. 아이고. 이제 마스크를 잘 써봐야 돼. 아, 이거 마스크 안 되겠네. 딴 거 써야 되겠네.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이게 계속 안 써지는 거야. 아유, 기운이 얼마나 센지. 나왔어도 저렇게 난리를 치니. <laughs> 어? 19일 날은 점점점, 26일 날은 치과 3시. 오늘은 신문 물리치료 둘째 딸. <laughs> 이것도 뭐.
진짜 사람하고 아주 비슷하게 놀라 그래. 이 감히 사람들하고 이놈의 새끼들이. <laughs> 쌍둥이 세 명이 올라탔네. 아들아, 내 뒤에 올라와라. 엄마, 알았어요. 올라갔어요. <laughs> 엄마 중심 잡아요. <laughs> 왜들 이래? 우리 엄마한테 이럴 거야. 왜 이렇게 내 팀을 해? 셋이나 두 명이나 다 올라타고 그래. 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이거 다 <laughs> 가만히 있어봐라, 동생아. 왜 나만 갖고 못 살게 그래, 이것들. 못된 것들, 이것들. 잘하는 짓이다. 아주 잘한다 그래. <laughs> 니네들 자연현상이니까 누가 그걸 막을 길이야. <laughs> 그리고 저녁 때 체크해놓고 토요일날 전화하고 토요일날 형제들 만나고 11시까지 11시 20분까지 도착. 남동생에게 전화해서 같이 만나서 얼굴 보자라고 전화 오늘 하고 월요일날 시내 가서 점점점.